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축복과 평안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열왕기하 2장은 그 사역을 성공적으로 감당했던 엘리야가 승천하는 장면을 우리가 전반부에서 보았고, 이제 12절부터에는 엘리야가 떠난 이후에, 승천한 이후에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한 내용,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그가 행한 첫 번째 기적, 또 두 번째 사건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 엘리야와 엘리사가 길을 갈 때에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그 광경을 엘리사가 목도했습니다. 너가 내가 올라가는 장면을 보면은 너에게 하나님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나를 하나님이 내게서 데려가는 것을 너가 보면 그 일이, 갑절의 영감이 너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그 얘기는 너가 끝까지 나를 따라오면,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 너도 그런 영감을, 갑절의 영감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고 말했어요. 자, 그것을 목도한 엘리사는 이제 즉시 하나님의 감동 가운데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면서 그 엘리야와의 이별을 안타까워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원래는 밭을 가는 농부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엘리야가 그에게 겉옷을 던지고 나를 따르라. 그래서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듯이 갈릴리에서 고기잡이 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야, 나를 따르라. 그래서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것처럼 참으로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겉옷을 던지니까 엘리사가 즉시 그 일을 그만두고 그 쟁기를 소를 잡아서 사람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그리고 엘리야를 따랐어요. 그리고 꽤 많은 시간이 흘렀겠죠. 근데 그 정들었던 엘리야가 이제 하늘로 올라갈 때에 그 마음에 안타까움과 애절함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가 애절하고 극도의 슬픔을 표현할 때 왜 옷을 찢는 그런 습관이 있죠. 그래서 21절에 보니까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하나의 극도의 슬픔의 애절함. 왜? 이제 그것에 죽는 건 아니지만 하늘로 올라가니까 그건 다시 보지 못한다는 하나의 이별의 슬픔을 그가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에 보니까 그 겉옷을 주워서 이제 요단강을 칠 때 마치 자기 스승 엘리야가 행했던 이런 놀라운 능력이 자기에게 임한 것을 알게 되죠. 자, 13절 14절 말씀, 13절 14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이 자기 스승인 엘리야가 했던 일을 엘리사가 똑같이 행했다는 거예요. 똑같이. 이거는 뭐예요? 자기에게 우리 스승에게 임했던 그 능력이 자기에게도 임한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뭐 엘리사 스스로 결정한 것이라고 보지만 그 마음에 성령님이 하나님이 감동을 주셨고 너가 이제 엘리야의 겉옷을 들어서 이 요단강을 치라고 말씀하실 때 그가 그대로 순종했겠죠. 그랬더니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됐어요. 요단강이 이제 갈라지는, 그리고 이 광경을 누가 봤을까요? 이 광경을 멀리서 50명의 제자들이 보았어요. 참 놀랍죠? 그 얘기는 뭐예요? 이제 공개적인 선지자 계승식이 끝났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떠나가고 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이 누구에게? 엘리사에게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승인 엘리야가 행했던 요단강을 갈랐던 그런 능력을 엘리사도 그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엘리야를 찾지 않고 이제 제자들이 엘리사를 찾는 거예요. 엘리사를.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 엘리사를 엘리야의 후계자로 인정하고 그 앞에 와서 이제 고백을 하죠. 어떤 고백을 했는지 보세요. 자, 15절 말씀입니다. 15절입니다. 시작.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이 제자들이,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엎드려 경배했다는 거, 뭐 그를 신으로 여겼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스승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세우신 진정한 선지자로 엘리사를 인정하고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하나의 영적 권위를 인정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은 빈틈이 없는 거예요. 어떤 위대한 종이 떠나면 하나님이 또 그를 대신할 만한 사람을 세워서 그의 영적 권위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그 많은 선지자의 생도들이 이제 엘리야는 떠났지만은 엘리사를 엘리야처럼 존중히 여기고 그를 따라서 그와 함께 이 선교 활동을 계속하게 해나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다. 겉옷을 주워가지고 요단강을 칠 때 그래서 엘리사에게 이런 은혜가 임한 것을 보면은 마치 예수님이 떠난 이후에 어떻게 했어요? 너희가 능력, 위로부터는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랬죠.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120명이 기도할 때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하늘로부터 임했죠. 그래서 혀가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들이 방언하게 되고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죠. 그리고 120 문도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나가서 마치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그들도 권위 있게 복음을 전하니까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치 엘리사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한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바로 12제자 그리고 120 문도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한 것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빈틈없이 다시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겉옷이라는 게 중요해요. 엘리야가 엘리사를 부를 때도 겉옷을 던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 따라가면서 그 겉옷을 찢어진 것을 던져놓았는데 엘리사가 그것을 주워가지고 요단강을 칠 때 물이 갈라졌다. 그래서 겉옷을 다시 이렇게 전수한다는 것은 그가 가졌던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가 그에게 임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는 뭐 총회장 위임식이나 또 노회장 위임식 때 그 겉옷 가운을 서로 입혀주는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 또 전도사님이 목사 안수를 처음 받을 때, 또 장로님들이 장로 안수를 받을 때 그 선배 장로가 또 담임 목사가 그에게 장로 가운을 입혀주는 하는 것은 상징적인 것이지만은 어떻게 보면 그런 권능과 권위가 그에게 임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한 가지 사건이 중간에 끼는데 16절부터 17절까지 보면은 이제 그들이 이 엘리야가 어디 갔느냐 말이야. 분명히 여호와의 바람이 성령이 그를 끌고 가다가 그 영혼만, 엘리야의 영혼만 하늘로 올라가고 그의 육신은 어디 골짜기에 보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육신을 찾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청하죠. 근데 엘리사는 그걸 거절해요, 처음에. 근데 그들이 하도 간곡하게 그렇게 요구를 하죠. 자, 우리 16절, 17절 말씀, 16절, 17절 같이 읽죠. 시작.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50명을 보냈더니 아멘. 결국 발견하지 못하고 돌아왔죠. 그러니까 엘리사가 내가 뭐라 그러더냐, 가지 말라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용사 50명이라는 것은 뭐 그 당시 50명의 병사들 50부장이 있어서 50이라는 숫자를 썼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선지자의 생도 중에 건강한 자가 50명이 있었다. 사흘 동안 온 산과 들을 헤매도 지치지 않은 건강한 사람들이 50명이 있으니까 그 엘리야의 몸을 찾자는 거예요. 영혼은 떠나가고 죽은 시신은 아마 어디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 착각한 거예요. 엘리야의 승천은 시신만 남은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과 육체가 다 하늘로 올라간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들은 그걸 잘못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하도 간곡하게 요청하니까 이제는 거절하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하도 강청하니까 엘리사가 허락했어요. 그랬더니 사흘 동안 찾다가 결국 찾지 못하고 돌아오는 모습이죠. 그래서 엘리야가 승천한 모습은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살아 승천할 것을 우리에게 미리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녹이 살아서 승천했고 모세는 그가 죽었지만은 승천한 건 아니에요. 그 시신을 찾지 못하도록. 그래서 그 시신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모세의 무덤. 왜? 만약 모세같이 능력 있는 홍해를 가른 종이 그 아마 무덤이 있으면 사람들은 그 무덤 앞에 비석을 세우고 거기 가서 제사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모세는 죽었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는 죽었어요. 육신적으로. 물론 그의 영혼은 천국에 들어갔죠. 그러나 그의 무덤은 찾지 못하도록 했어요. 왜? 그를 혹 우상처럼 여길까 봐. 우상처럼 여길까 봐. 이제 그런 여러분 의도. 왜? 모세라는 인물은 어찌 보면은 구약에서는 예수님의 사역을 가장 대표하는 인물이 모세 아닙니까? 10가지 재앙을 일으키고 애굽의 장자가 죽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루고 출애굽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해야 될 가장 그 구원의 역사를 가장 잘 표현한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 그리고 모세가 행한 기적들은 뭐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매일 아침마다 40년 동안, 여러분 상상할 수 있습니까? 더구나 또 만나가 또 매일 내리고 말이에요. 그거 참 그런 모세와 같은 인물을 따라갈 자가 없어요. 그러나 그가 혹 인간적으로 우상화될까 봐 하나님은 그의 무덤을 숨기셨어요. 근데 엘리야는 살아 승천했고 에녹도 그러했고 그런 늘 동행하다가 365일을 5년을 동행했던 인물이 에녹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 승천하셨죠. 이 모든 과정을 구약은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이제 에피소드가 지나가면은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엘리사가 첫 번째 기적을 행하는데, 그것은 우리가 여기는 성읍 이름이 없지만 주로 여리고로 알고 있습니다. 그 성읍에 물이 나쁘고 토산이 있지 못하고 다 떨어지는 이런 불행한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엘리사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여러분 한번 보시죠. 자, 19절 말씀입니다. 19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쁘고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물이 안 좋아. 물이 문제야. 그렇기 때문에 이 농사가 안 돼요. 잘 열매가 안 맺고 다 떨어지고. 근데 이것은 하나의 농사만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과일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더 확대하면은 사람들의 삶도 원만치가 않았다는 거예요. 물이 좋아야지 건강할 수 있어요. 물이 안 좋으면 그 지역 사람들이 다 어떤 집단적인 병에, 전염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또 특히 여인들로서는 예민한데 아이를 자꾸 유산하는 거예요. 아이를 유산하는. 물이 안 좋으면은 또 어떤 그 지역에 풍토병이 생겨서 그 마을 분들은 대개 오래 살지 못하고 젊어서 어떤 질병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것은 그 마을의 가장 중요한 것은 샘이에요. 어떤 물을 먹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 마을의 물이 깨끗해야 돼요. 그 정결해야 돼요. 근데 그 마을은 물이 안 좋아. 그래서 열매도 안 되고 농사도 안 되고 사람들도 건강하지를 못해. 이 문제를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엘리사가 걱정할 거 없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가지고 와라. 그리고 샘 근원에다가 소금을 뿌릴 때 그 물이 깨끗해지고 건강한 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참 첫 번째 기적이 물을 치유한 거예요. 물을. 어찌 보면 한 마을의 문제가 치유되는 거예요. 자, 우리 그 다음에 마저 읽어볼까요? 우리 21절 말씀. 근데 이것도 엘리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엘리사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선포했어요. 그랬더니 바로 그런 치유와 기적이 일어나게 되죠. 21절입니다. 시작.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 하나님이 그 물을 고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선포했더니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그 물이 고침받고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근데 여러분, 이런 쓴물을 마라에서 단물로 바꾼 기사를 아시죠? 출애굽기 15장 22절인가요? 홍해를 건너서 모세가 행한 첫 번째 기적이 쓴물을 단물로 바꾼 거예요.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그들이 사흘길을 갔는데 목이 마른데 물이 없어요. 그 마라야. 마라란 말은 쓰다 그런 뜻이에요. 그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 물을 먹으면 사람들이 배를 잡고 뒤둥구고 이 토하고 이거 먹을 수 없는 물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시키는 대로 나뭇가지 하나를 그 샘에 던졌더니 그 쓴물이 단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물이 치유받는 거 재미있지 않아요, 여러분? 왜 대개 첫 번째 기사는 물이 치유받았을까?
그것이 근원적이기 때문에. 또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뭔지 아세요? 요한복음 2장에 보면 2장 1절부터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거예요. 다 물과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첫 번째 기적은 다 물과 관련이 있어요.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도 의미가 있죠. 그 물은 아무 가치가 없어요. 물은 그냥 물이에요. 근데 그 물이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은 가치 없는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됐다는 거예요. 또 포도주라는 건 뭘 의미해요? 예수님의 보혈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가 성찬식 때 포도주를 먹잖아요. 그게 예수님의 보혈이야, 보혈. 예수님의 보혈로 저와 여러분의 죄가 씻음 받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물로 포도주를 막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고 그분의 피로 전 인류의 죄가 구원받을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행한 첫 표적이다. 표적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 표적을 통해서 뭔가 사람들에게 메시지가 있는 게 표적이에요, 표적. 그래서 어찌 보면 예수님의 보혈로 열매 맺지 못하는, 생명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우리 인생의 이 쓴 인생이 예수님의 보혈로 치유받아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변화. 그 수많은 인생들이 예수님의 보혈 앞에 나올 때 그들의 심령이 그 보혈로 씻음받고 죄 용서받고 새로운 인생이 되잖아요. 새로운 인생이. 그렇죠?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오면 다 그 인생이 변화되어지고 가치 있는 인생이 돼요. 또 어찌 보면 우리 가정에, 우리 마을에 이런 우리의 모든 축복을 막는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모든 암적 요소들이 예수님의 능력 가운데 다 해결되어지고 열매 맺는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쓴물이 단물이 된 기사. 오늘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그 마을의 물을 근원에 소금을 던졌더니 결국 그것이 물이 치유받은 엘리사의 첫 번째 기적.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녀를 낳지 못하는 여인들이 자녀를 갖게 되고 그 모든 질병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이 치유함을 받고 의미 없이 목적 없이 방황하는 인생들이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죄가 용서받고 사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인생도, 어떤 패배한 인생, 어떤 저주받은 인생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면 다 치유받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국이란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영국이란 나라가 해적의 나라가 영국이에요. 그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그 영국인들이 다 도둑질하던 사람들이에요. 도둑놈들이에요. 근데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니까 영국이 신사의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영국은 신사의 나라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뭔가 이 민족이 변하고 인생이 변하는 것은 복음이 들어가면 예수님의 보혈이 발라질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자녀들의 삶에도, 우리의 사업에도 이런 보혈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또 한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이거는 저주에 가까운 사건이에요. 자, 23절 말씀. 23절입니다. 23절 시작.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이것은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오면서 엘리사를 조롱하는. 근데 이 작은 아이라는 이것을 원어로 보면은 보통 청소년의 나이, 그래서 한 13세에서 한 17세 정도의 청소년들을 가리키는데 거의 청년에 가까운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숫자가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한두 명이 이 엘리사를 조롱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이 성경을 보면은 엘리사는 머리가 뭐였어요? 대머리였어요. 대머리. 그 대머리 되신 분들은 엘리사를 내가 닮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엘리사를 조롱했을까? 그건 우리가 이유를 좀 설명해야 돼요. 이 대머리라는 것은 그 당시에 나병이 걸리면 머리가 빠져요. 여러분. 요즘 암 치유받으면 이제 머리 빠지잖아요. 항암제 쓰면은. 근데 나병이 걸린 사람은 머리가 빠져요. 그러니까 머리가 빠지는 건 그렇게 좋은 현상이 아니야. 그 유대인들은 머리를 깎아요, 안 깎아요? 머리를 안 깎아요. 그들이 어떤 서원할 때, 특별한 어떤 목적을 두고 할 때는 머리를 깎아요. 나실인이 데려가는 서원할 때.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머리를 안 깎아요. 유대인들은 머리 깎는 것이 그들에게 수치예요. 근데 이 엘리사가 대머리가 된 것은 그것은 한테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라 자연적인 현상, 자연적인 현상, 자연적인 현상. 그런데 그거를 대머리라고 놀리는 것은 마치 그를 천민으로, 마치 나병 환자가 머리가 빠진 것처럼 그를 천하게 욕하고 모독하는 행위예요. 자, 그런데 그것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종을 모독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엘리사가 저주를 했는데 저주했더니 곰이 두 마리가 나와서 그들을 이제 다 물어 뜯어 죽였어요. 근데 그 숫자가 42명이에요. 한번 우리 그 다음 보시죠. 24절입니다. 24절 시작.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앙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아멘. 어떤 분들은 이걸 보고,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사랑이 많아야지, 그 동네 조그마한 애들이, 그 유치원 애들이 나와서 그 대머리를 대머리라 그러는 걸 왜 그렇게 저주를 해서 곰이 42명을 찢어 죽게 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자, 그 당시에는 엘리야가 이렇게 활동했지만 아직도 우상 숭배는 존재했어요. 왜냐하면 엘리야는 아합 시대에 활동했거든요. 그렇죠? 아합 갈멜산에서 아합왕을 불러놓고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대결했던 인물이 엘리야예요. 그리고 이제 아합이 죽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또 통치하다가 또 죽고 그 형 동생인 여호람이 이제 왕이 된 상황이에요. 그리고 유다에는 요아스가 왕이 됐고 아직 얼마 안 됐어요. 자, 그러니까 아직도 우상 숭배의 잔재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아직도 우상 앞에가 절하는 거예요. 오늘 42명이 죽었다는 것은 더 많은 젊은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엘리야는 승천했다는 소문이 나고 그의 제자 엘리사가 후계자가 되었다는 소문이 퍼졌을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고 우상을 타파하는 일을 했어요. 근데 우상의 전에 가서 집단적으로 그들의 제사를 드리고 나오던 그 엄청난 수십 명의 젊은이들과 엘리사가 마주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엘리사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를 조롱하면서 모독하면서 대머리야 올라가라 올라가라, 이것은 너희 스승 엘리야처럼 너도 꺼져버려라. 하늘로 가버리든지 없어져 버려라. 재수 없는 놈들, 이런 얘기. 재수 없는 놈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이렇게 서로 감정이 안 좋을 때 요즘 뭐 미국에서 투표하고 있습니다만 트럼프 지지자들과 바이든 지지자들끼리 만나면 싸우잖아요. 서로 유세 못하게 하고 총까지 들고 서로 대치하고 있는 것처럼 서로 조롱하다가 싸움이 나는 거예요. 저 바이든이 무슨 대통령, 저 트럼프 저기 미친놈이지 무슨 대통령을 하겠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말이 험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공개적으로 엘리사를 조롱한 거예요. 저 대머리 같은 놈, 저 가버려, 꺼져버려, 꺼져버려, 네 스승처럼 올라가버려, 올라가버려 하면서 조롱한, 집단적으로 한두 명이 아니라 40명이 훨씬 넘는 한 100여 명이 이렇게 했다고 보세요. 그거는 하나의 개인적인 놀이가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예요. 왜? 우상 숭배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모독하는, 그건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습니다. 엘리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감동을 하셨고 저들을 향해서 저주하라 그랬어요. 뭐 저주를 함부로 하면 안 되죠. 그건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랬더니 곰 두 마리가 어디서 나와서 그 젊은이들 42명을 찢어 죽였다는 거예요. 다시는 누구도 엘리사를 대머리라고 조롱할 수 있었겠어요? 조롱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의 권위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종의 권위를 세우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를 우습게 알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설교하는 설교자를 우습게 알면은 그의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도 우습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종의 권위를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의 생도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그 엘리야가 행했던 요단강을 가르는 그 기적을 보이게 함으로써 그가 엘리야를 이어가는 후계자로서 엘리사의 면모를 보게 해서 모든 선지생도들이 엘리야와 동일하게 엘리사 앞에 와서 엎드려 경배하고 그를 스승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이 한 여리고라는 한 마을의 물을 치유함으로써 그 동리 전체를 어찌 보면 회복시키는 이런 첫 번째 기적을 행하죠. 그리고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모독하는 어떤 안티 기독교적인 반 여호와적인 그런 사단의 세력을 추종하는 젊은이들의 집단적인 모독과 조롱을 하나님이 꺾으시는 거예요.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사만 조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에 젊은 다윗을 통해서 그 골리앗을 무찌르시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역사예요. 오늘 이것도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아무리 교회의 권위가 떨어지고 아무리 주의 종들이 마치 그냥 개독교를 이끌어가는 그런 지도자들처럼 이렇게 땅바닥에 떨어져도 하나님은 언젠가는 교회의 권위를 세우시리라고 믿습니다. 이건 누가 세우시겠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떨어뜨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하신 역사예요. 그래서 그 바알과 아세라의 우상 숭배 앞에서 짓밟혀진 하나님의 종의 권위를 하나님이 다시 세우셨다. 그리고 엘리사는 거기서 갈멜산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지금은 기독교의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졌지만 하나님이 다시 세우십니다. 이 땅에 다시 영적 부흥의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가정을 치유하시고 한 동리를 치유하고 한 민족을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떨어졌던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권위를 다시 세워주시는 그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님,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시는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